안녕 케이들아, 반갑다. 야, 오늘 이렇게 또 만나봐서 정말 반가워. 자, 알다시피 내 유튜브를 계속 보고 계신 사람들, 그런 친구들은 알겠지? 이거 지금 지붕 고친 거, 일단 고쳤고, 자, 잘 고쳤어요. 이 지붕 고쳤고, 이 차량은 bmw 325ci 246 시리즈의 뚜껑 열리는 컨버터블 모델. 지금 이 차량을 구입해가지고 가져와서 이렇게 튜닝하고, 지금 메인터넌스가 잘못된 부분을 이렇게 같이 컨디션을 다시 복구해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이 고쳤지 지금. 근데 아직은 할 일이 많다. BMW 동호회 사람을 한번 만나가지고, 아주 귀한 분을 만나가지고 이 차량이 누유를 중에서 가장 크게 누유가 있었던 오일팬 가스켓의 그 누유를 잡았어요. 그것을 오늘 이제 잡았거든요. 잡았으면 뭐 해야 돼요? 이제 컨트롤을 해봐가지고 이게 운전을 해가지고 이 차량의 테스트 드라이브 중인 상태인 거예요 지금. 야, 이 차량은 고치면 고칠수록 그 진가가 이렇게 발휘되는 거예요. 와, 난 이거 정말 무서워서 이 차 운전 못하겠어. 지금 스펙상으로는 이 차량이 150마력 좀 더 넘어간다고 하는데, 내가 운전해보니까 알겠는데, 아, 이거 150마력을 다 써버리면은 정말 위험할 것 같아요. 아, 나는 140만 달려도 이 쫄보라서 와, 차가 막 무서운 거예요. 너무 빨라요. 아, 그렇다고 140까지는 안 달렸는데 그럴 것 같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또 신고증이 많잖아. 신고하지 말고 그럴 것 같다 입니다. 자, 그럼 일단 간단하게 지금 엔진룸도 한번 보여줄까? 그러면서 이제 이 얘기를 하도록 하자. 아우, 지금 오일 냄새 또 나네. 지금 헤드 가스켓은 수리가 안 돼 있어서 오일이 좀 역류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오일 냄새가 좀 나요. 그래도 양호하다. 이 정도면. 이것도 고칠 거예요. 헤드 가스켓. 헤드 가스켓도 고칠 거야. 네, 이렇게 돼 있고. 헤드 가스켓에서 누유가, 자, 어떻게 해야 되면 누유가 잘 보여줄게. 이게 헤드 가스켓에서 이렇게 오일기가 보이잖아. 이러면 누유야. 이거 헤드 갈아야 돼. 헤드 가스켓을 갈아야 되는데 이건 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어려운 것은 그게 아니지. 자, 그리고 자, 여기도 지금 아니, 양호 한 개?
괜찮하다. 자, 엔진 소리 조용한 거 봐. 처음 가져왔을 때 이렇게 엔진 소리 아니었거든? 와, 진짜 실키식스라는 게 뭔지. BMW 실키6 엔진, 실키6 엔진. 아, 진짜 좋다. 모르겠지? 이 부분은 고쳤는데, 자, 여기 오일팬 가스켓. 아하, 좋다. 오일 가스켓 잘 잡힌 것 같아. 자. 아, 진짜 엔진 소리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실키식스가 뭔지 알겠어. 최고인 것 같아. 아, 이제 주행 영상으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아, 또 찾아올게. 간단하게. 예, 리뷰는 간단했지만 저거 오일팬 가스켓 고치면서 와, 사투를 벌였어. 진짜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 근데 왜 BMW는 누유가 심하지? 이해가 안 되네. 그 오일팬 가스켓에서 좀 내구성 있게 만들면 안 되나? 가자. 부릉부릉. 모닝. 내가 또 학고 유튜버잖아.
아, 오일 냄새. 헤드에서 오일이 새거든. 그것도 잡아야 돼. 지금 오일 냄새가 나긴 나네. 아하. 헤드에서 그거 금방 잡을 수 있어, 그거는. 그것만 잡으면 돼. 겁나 어둡네. 돌아갑시다. 지금은 뉴트럴 모드. N단에 놔둬가지고 기어 변속기를 N단에 놔둬서 엔진이 공회전 중이고, 지금 드라이브 모드. 다시 엔진을 이제 밀어 넣어가지고, 이럴 때는 악셀링을 살살 해야 돼. 자, 지금요 BMW를 타고 있습니다. 독썩차, 독일 테크놀로지 썩차, 썩, 썩. 이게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뭐 당연한 얘기지만 전륜구동과의 다른 후륜구동의 맛이 진짜 좋아. 이 전륜구동 자동차는 차가 약간 뭐랄까, 이게 끌려가는 맛이 아니라 이게 당겨가지고 앞으로 쭉 가는 맛이라는데, 직진 안정성 좋긴 한데, 이 후륜구동차는 그 차가 무슨 스키를 타는 듯한 느낌? 카빙을 하면서 샥 감아 돌아가는 맛이 전륜구동차에서 느낄 수 없어. 그거는 당연한 거야. 그거는 태생적 한계야. 후륜구동차가 좋긴 좋아. 요즘 전기차는 다 후륜구동으로 나오잖아. 웬만하면은. 그게 왜 그럴까? 이제 전륜구동 차만 만들다가 이제 전륜구동 전기차가는 이제 플랫폼이 가솔린 차의 플랫폼을 이용해 가지고 전륜구동 만든 차가 맞는데, 전기차 완전 플랫폼은 후륜구동 차가 많아. 아무튼 그게 더 좋다는 거지.
아유, 이 헤드도 갈아야겠다. 오일 냄새가 나 올라오네. 이것이 이제 RPM을 조져가지고 할 때는 많이 나, 냄새가. 왜 BMW 누유가 심하지? 왜 BMW, 아니 국산차에서 그 정도 누유되는 차는 난 본 적이 없는데 BMW만 유독 이렇게 누유가 심한 거야. 왜? 아니 헤드 가스켓은 오일이 샌다 그랬다 쳐. 헤드 가스켓은 샌다 치자. 아니 근데 왜 이해할 수 없는 게 왜 오일팬 가스켓은 기름이 그렇게 새냐 이거야. 아, 조금 비치 정도로 셀 수는 있어. 근데 그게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은 이게 그 공업 기술력이 높은 독일인이라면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도무지 이해가 안 돼. 그거는 상상이. 내가 근데 그 이제 설명을 해볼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해볼까 한다. 대체 왜 BMW는 누유가 심할까? 왜 심할까? 내 생각했을 때는 왜 누유가 심할까 고민해봤는데, BMW 왜 누유가 심할까 고민해봤는데, 그 이유로는 바로 엔진을 이게 직각으로 엔진을 배치를 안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누워서 엔진을 배치했거든? 아마 그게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 그래가지고 오일팬 가스켓도 이렇게 수평되게 가스켓이 있는 게 아니라 누워있어. 아까 나 영상에서 보면 알겠지? 엔진 아래 부분을 찍어준 거. 영상, 엔진이 약간 누워있잖아. 그게 마치 락앤락통을 눕혀서 이렇게 딱 정자로 놔둬도 색깔 약간데 약간 눕혀놨어 봐. 그러면 한쪽으로 이렇게 힘이 집중되잖아. 아, 그러면서 새는 게 아닐까? 한번 그것은 내가 보여줄게.
이게 딱 적당한 교보재네. 자, 주방에서 교보재를 하나 꺼내가지고 뚜껑을 열고요. 뭐야, 이거 벌써 가스켓이 하나 나갔잖아. 와, 벌써 하나 가스켓이 나갔네. 자, 이게 엔진 오일이고, 자, 이게 엔진 오일이고, 이게 오일팬 가스켓이다. 자, 뒤집었다. 이게 오일팬 가스켓. 이게 국산차. 이게 국산차. 그리고 이게 <laughs> BMW. 자, 이거 국산차. 이게 BMW. 자, BMW는 엔진이 이렇게 누워있잖아. 아, 왜 이렇게 설계했을까? 아, 국산차 BMW. I got it? You got it? 네, 합리적 의심이다, 그거는. 독일썩 차라고 이렇게 차가 안 좋고 위험하고 그러진 않아. 이제 메인터넌스만 잘해주면은 탈 수 있어. 어차피 기계야. 기계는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가 있지. 나이는 깡패다. 뭐야, 뭐야. 뭐야. 아까 봤어? <laughs> 이런 영상 편집해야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1인 모빌리티. 아, 충격과 공포야. 깽깽이다, 씨. 아, 이거 오늘 이것도 간단하게 영상 보여주고 이거 끝낼 거야. 영상 간단하게 보여주고 끝낼 거야. 이거 뭐 이렇게 길게 안 가. 대창 못 쳐서 다니고. 전기차네, 그것도. 저것도 후륜구동. 자, 이러면 이만큼 할까?